Take control.
남시언 Contents Lab.
네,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어피니티포토에서 유튜브 어, 프로필을 만들 때 어피니티포토에서 요런 음, 테두리를 줘가지고 유튜브에서 이제 검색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어떤 영상을 봤을 때 저희 프로필 그 사진이 나오잖아요. 그 사진이 나올 때 요런 테두리를 알록달록하게 줘가지고 조금 더 시각적으로 어, 눈에 잘 띄도록 만들면서도 조금 세련되고 어떤 어, 굉장히 집중되는 이런 효과를 한번 연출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어피니티포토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만은 이게 꼭 어피니티포토 아니어도 어, 뭐 키노트나 아니면 뭐 포토샵, 뭐 파워포인트에서도 가능하고 이미지에 어, 마스크만 줄 수 있으면은 어떤 프로그램에서 하셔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하는 방법 한번 따라와 보시고, 요 파일은 제가 이제 설명란에 링크를 해가지고 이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뭐 다운받아 가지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어, 만드는 과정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서 어, 직접 만들어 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어피니티포토를 실행을 하고 어, 새로운 workspace 만들어 줄게요. 자, 이 사이즈는 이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면 되는데 저는 팔백에 팔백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 주면은 새로운 이런 workspace가 만들어지죠. Workspace가 만들어지고, 저는 이거를 일단 먼저 어, 투명하게 만들고 어, 진행을 할 건데 꼭 투명하게 안 만드셔도 됩니다. 투명하게 만들려면 Document에서 Transparent Background 해가지고 예, 투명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형을 그려줘야 되는데요. 원을 저희가 총 두 개를 지금 그려야 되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 그리는 원은 어, 배경에 깔리는 그 테두리의 색깔입니다. 그래서 그라디언트를 줘야 되고, 어, 이 원을 이렇게 꽉 채우게 되면은 나중에 어느 정도 두께나 이런 걸 줬을 때 조금 잘려나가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공간을 두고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정사각형 그리실 때에는 어, Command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그리면은 정사각형으로 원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원형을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라디언트를 줄 거거든요. 그래서 어, 레이어에서 음, 이펙트로 들어간 다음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줍니다. 그리고 어, 리니어로 맞추시면 되고요. 각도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라디언트 색깔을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꿔줄게요. 음, 뭐 요런 식으로 원하시는 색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이 어떤 색깔의 어떤 배열이나 어떤 강하기 요런 걸 조정하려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어, scale X 부분 요렇게 이제 바뀌죠. 부분, 그리고 offset X 부분 요거를 이제 조정해 가시면서 알록달록하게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인스타그램에 나오는 색깔이 조금 알록달록한 게 마음에 들어 가지고 어, 요 정도 색깔로 한번 작업을 해 볼게요. 자, 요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지금은 여기 원형이 꽉 차 있지만 이 위에 지금 색깔이 있는 원형 레이어 위에 또 다른 레이어를 얹어 가지고 저희 프로필 사진을 올려놓게 되면은 요게 이제 테두리처럼 보이겠죠. 자, 그래서 원형을 하나 더 그려줄게요. 마찬가지로 어, Command Shift 누르고 그려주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꽉 채우지 말고 테두리가 어느 정도 나오면서, 이게 너무 이렇게 두꺼우면 조금 더 멋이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얇게 음, 해가지고 알록달록하게 요 정도로 한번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원형을 먼저 그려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진 불러올게요. 저희가 프로필로 쓸 사진을 이제 불러옵니다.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사진을 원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원형이 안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레이어 순서를 일단 바꿀게요. 자, 프로필 사진을 원형 밑으로 옮깁니다. 자, 그러면 원형이 위에 있죠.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의 얼굴이나 이런 게 이 원형 안에 어떻게 배치되는지 보고 싶단 말이죠. 이럴 때에는 이 원형의 opacity 값을 조금 줄이면은 이렇게 투명하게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진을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어, 이 원형에 꽉 차도록 원하는 위치로 음, 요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움직여 가지고 필요하면 이렇게 조금 더 키워서 할 수도 있고요. 더 줄이시는 것도 되고, 하지만 이 원형의 사진이 어쨌든 꽉 차야 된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자유롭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에서 프로필 사진을 저희가 원형 밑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나오죠. 요 상태도 알록달록한 게 괜찮, 괜찮기 때문에 어, 요 상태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전에 여기 opacity 값을 줄여 놓은 게 있잖아요. 요거를 다시 백 퍼센트로 만들어 주면은 선명하게 어, 요런 어떤 프로필용, 유튜브 프로필용 테두리를 넣으면서 알록달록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장할 때에는 음, 제이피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피엔지로 하셔도 되는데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유튜브 올릴 때 어차피 이 양 끝 모서리는 잘려나가고 이렇게 원형으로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가운데를 기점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export 하셔가지고 뭐 피엔지로 하셔도 되고 제이피지로 하셔가지고 Export 한 다음에 유튜브에 업로드 하면은 지금 제 동영상, 제 유튜브 채널에 프로필 사진 한번 봐보시면은 이런 테두리를 지금 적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유튜브 채널 이미지 그리고 유튜브 프로필 사진이 굉장히 예쁘고 알록달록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